하나님 말씀은 또 어제 이어 마태복음 8장 23절로 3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가 당신과 무슨 관계가 있는 것입니까? 귀신 들린 자의 예수님을 향한 그 하소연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초기에 예수를 따르던 제자들과 수많은 무리들은 각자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한 자신들의 이해가 있어서 예수님을 따랐지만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온전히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로 이해하고 따르지는 못했습니다. 우리 앞선 내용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에 이르지 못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수많은 병자를 치유한다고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불법을 행하는 자여 나는 너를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는 수많은 무리들과 제자들이 따랐지만 모두가 예수님에 대한 이해는 각기 천차만별이었습니다. 다 달랐습니다. 다 예수를 나름대로는 자기보다 더 열심으로 따르는 자가 없다고 각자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저들이 이해하고 또 그렇게 따르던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는 너무도 달랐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정확한 복음의 비밀을 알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아무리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으로 사역을 하고 예수님께 나와 헌신을 고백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아무런 소용이 없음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오늘의 본문도 앞선 내용들과 계속하면서 연결해서 보면 예수님에 대하여 다양한 이미지를 가지고 모았던 무리들과 제자들의 모습을 나서면서 또 오늘 귀신 들린 자의 모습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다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저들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가서 제일 먼저 만나게 된 자는 마을 밖 무덤 사이에 살고 있던 두 명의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저들을 사로잡고 있던 귀신은 몹시 사나워 어느 누구도 저들 근처로는 가까이 갈 수 없었기 때문에 저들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었고 마을 사람들로부터 철저히 외면당하고 있었습니다. 저들의 인간적인 모습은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나 귀신 들린 자였기 때문에 귀신은 사람들로부터 철저히 외면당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난폭하게 행동하게 하여서 그 사람 자체는 사람들로부터 격리되어서 고통스럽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멀리서 보게 되었을 때 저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은 귀신 들린 자가 외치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께서는 지금 귀신 들린 자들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것이 아니었고 단지 가다라 지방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었을 뿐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나아간 것도 아니에요. 멀리서 있는데 뜬구름 없이 그 귀신 들린 자들이 그 예수를 향하여 그렇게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뭔가 처음부터 무슨 관계가 있었든지 알고 있었든지 아니면 미리 언급을 해서 그들을 만나러 가고 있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든지 그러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제자들도 뭔가 의미 있게 이해를 할 수 있었지만 지금 귀신들이 외치는 이 말은 전혀 뜬구름 없는 그런 얘기들을 그냥 듣게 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자들이 외쳤던 말 한마디 한마디를 한번 따져보자면 이보다 더 정확하게 예수를 알고 있는 자가 없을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정확한 표현들이었습니다. 지금 마태복음에 기록해 있는 앞선 내용 속에서 이보다 더 정확하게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던 제자들이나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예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고백했던 백부장이나 또 문둥병자의 모습은 나왔지만 이렇게 표현으로 정확한 내용을 고백한 자는 지금 이 귀신 들린 자가 처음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 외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정확하게 지칭합니다. 백성의 죄를 사하시고 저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하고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때가 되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망 권세를 멸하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갖고 계신 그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갖고 있었다는 것을 그 귀신 들린 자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는 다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이러한 고백을 하기까지는 사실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귀신 들린 이 두 명의 사람들은 예수를 처음 보자마자 멀리서부터 그렇게 외치고 있었던 것이었기에 이것은 아주 특별한 사건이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그때에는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지만 되돌아보니 그 귀신 들린 자가 했었던 그 외침이 굉장히 특별했던 것임을 이해했던 것이고 또 예수님이 저들을 향하여 나아섰던 것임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외치는 귀신 들린 자들의 그 말은 앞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오시기 전까지 있었던 일을 생각해보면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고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가려 하셨던 이유는 자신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그저 갈급해서 몰려드는 무리들이 너무 많아지자 또 저들이 에워싸서 통제할 수 없을 정도가 되자 저들을 피해서 배를 타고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가려 하신 것이었고, 이때 수많은 무리들과 다르게 특별히 예수님과 함께하던 제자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던 것이 바로 앞선 내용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자면 우선 서기관과 한 제자와의 내용을 보자면 서기관은 자신이 다른 무리들과 다르게 예수께 헌신하고 따르겠다고 특별히 예수께 고했지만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거의 거절에 가까운 답변을 들은 것이었고, 또 다른 한 제자의 이야기는 아버지의 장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반드시 가야만 했거든요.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음을 용서해 달라며 특별히 주님께 허락을 구하였지만 예수님의 거절로 인하여 예수님의 허락을 받지 못함으로 어쩔 수 없이 그대로 예수님을 떠난 제자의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자들은 예수님과 상관이 없고 제자로서 자격이 없다는 내용을 그렇게 기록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예수님이 배 타고 건너가실 때 함께 할 수 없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저들이 떠난 것이 아니에요. 저들은 예수님께 다가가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거절하시면서 저들과 어쩌면 관계를 단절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저들과 비교해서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온 제자들은 분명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무리들이나 예수님께서 특별히 제한 사람들이 아니었잖아요. 그렇다면 어느 정도는 예수님이 택하셔서 그 자격이 되고 예수님이 허락하셔서 많이 탈 수도 없었던 그 배에 함께 타고 있던 자들 아니었겠습니까? 분명히 예수님과 어느 정도 관계가 있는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던 제자들도 예수님으로부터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고 꾸지람을 받기는 마찬가지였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풍랑이 일던 위기 상황에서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풍랑이 잔잔케 되어 안전히 바다를 건널 수 있었지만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있던 믿음으로 받은 그 응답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따지자면 함께 건너온 제자들도 예수님을 모르기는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을 마태는 배에 함께 타고 있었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의 모습으로 정직하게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예수님과는 상관이 있던 자들이었죠. 배에 타고 있었던 자들은. 그래서 그렇게 특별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룹이 되어서 마침내 가다라 지방으로 배를 타고 건너오게 된 것입니다. 이 내용을 생각하며 귀신 들린 자들이 외쳤던 내용을 다시 보자면 이럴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과 제자들처럼 당신께 나아가 따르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특별히 도와달라고 요청한 것도 아니며 당신을 비방하거나 해하려 한 것도 없었는데 아무 관계도 없었던 우리들에 대하여서는 오히려 저들과 다르게 저들은 그렇게 온다고 해도 거절하시고 피하시면서 여기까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에게는 직접 찾아오셔서 이렇게 우리를 괴롭게 하려는 것입니까를 외친 것이었습니다. 일부러 예수님께 함께 가자고 했던 사람은 예수님께서 거절하셨잖아요. 예수님께 나오신 사람은 예수님이 피하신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 이유 때문에 배를 타고 건너오셨던 것이었으면서도 왜 우리에게는 아무 상관도 없었으면서 왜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오십니까? 라고 외친 거예요. 사실 제자들이 볼 때는 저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아니었잖아요. 가다라 지방으로 들어가려고 하셨던 것인데.
그런데 귀신들은 왜 우리에게 괴롭게 하려고 오시냐고 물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건너오신 목적이 가다라 지방으로 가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그 귀신 들린 자들을 만나러 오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뒤에 보면 가다라 지방 주민들이 거절함으로 들어가지 못하시는 것을 보면 더 귀신 들린 자의 이 말이 더욱더 확실해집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 귀신 들린 자들에게 있었습니다. 이것을 제자들은 몰랐어요. 그 안으로 들어가려 하시는 것인 줄 알았죠. 예수님이 말씀을 하지 않으셨지만 사실은 이 의도이셨음을 뒤에 결과를 보면 그 의도를 정확하게 누구만 알고 있었던 것이에요. 당사자였던 귀신 들린 자들, 아니 그 귀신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이게 이제 뒤에 다 읽어보면 이해를 하죠. 그리고 이 내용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귀신 들린 자는 한 가지 타협점을 예수님께 구했습니다. 자신은 예수님께 쫓겨 나갈 수밖에 없게 되었지만 돼지떼 안으로 들어가기를 그렇게 또 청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갈 데가 없으니까 돼지떼에라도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하니. 사실 돼지떼에 들여보내서 그 다음에 하는 일들을 보면 그 귀신이 죽고 삽니까? 사람을 떠난다고 해서 귀신이 죽는 것입니까? 그러면 돼지떼에 들어가서 다시 귀신이 사는 것입니까? 이런 것은 아니에요. 귀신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이러한 귀신 들린 자의 요청은 사실 예수를 마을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사단의 계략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이를 모르지 않으셨지만 그냥 그렇게 허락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왜요? 제자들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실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는 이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뭐예요? 온 무리들이 이것에 대한 예수님의 영적 사실들을, 한 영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영적 사실들을 정확하게 보았다면 예수님을 모셨겠죠. 그런데 예수님을 모시지 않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예수님의 그 사역의 모습을 언제나 두 가지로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나아오시는 무리들을 보시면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 다음에 수많은 질병을 고치셨다. 언제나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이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그 소문을 듣고 더 많이 몰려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도 귀신을 쫓아내고 했으면 그것도 문제를 해결해 주시니까 더 많이 쫓고 모셔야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왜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기적이 영적으로 보지 못했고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그 기적을 통해서 실질적으로는 자신들의 재산이 손해가 입힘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아무리 대단한 기적도 자신에게 육신적으로 손해가 된다면 아무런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저들이 따르려고 했었던 것은 육신의 이익과 육신의 필요를 채우려고 했던 것이지 그나마 있던 것이 빼앗기는 기적이라면 소용이 없던 것이죠. 결국 돼지떼가 몰사하는 것을 보게 된 가다라 지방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신의 마을로 들어온 것을 거절했고 저들은 귀신 들린 자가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 신기해서 마을 밖으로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보려 하긴 했지만 혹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또 다른 역사를 통하여 자신들의 재산이 더 큰 손해를 입을까 두려워하여 마을 안으로 예수님이 오신 것은 막았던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들이 당신께 쫓아오는 것을 보셨지만 왜 그들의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저들을 멀리하면서 피하려고 하셨던 이유들을 제자들에게 명확하게 보게 한 것이었습니다. 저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알지 못했고 저들이 정말 필요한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육신적인 자기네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그저 예수님의 기적을 바라고 있었던 것임을 이렇게 저들에게 보여주려고 예수님께서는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가셔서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쫓아왔다 할지라도 사실 저들은 가다라 지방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던 사람들이었고 그 중에 제자들이라고 특별히 예수님께 나왔던 자들도 저들도 예수를 온전히 그리스도로 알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행한 일이 자신들에게 어떠한 복이 되는지를 몰랐기에 그저 당장의 육신적인 손해가 두려워 더 이상 예수를 원치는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이를 예수님은 모르신 것이 아니셨기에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들이 그렇게 많이 몰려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건너편 가다라 지방으로 가시면서 예수를 온전히 알지 못하면 비록 기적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따른다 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임을 그렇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똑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똑같이 교회를 다니고 똑같은 설교를 듣기도 하고 똑같이 교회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기들이 믿는 그 믿음에 대한 이미지는 너무너무 다양합니다. 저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체험을 얻었다고도 말을 합니다. 우리들은 이 예수를 증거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지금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이 복음서의 전체적인 내용들을 보면 수많은 무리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다 할지라도 참 다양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향하여 온전히 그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저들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 말했고 나는 너를 모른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결국 열매를 보아야 안다고 말씀하시며 정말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비밀들을 알고 있는지 다시 한번 진단하며 확인하기를 복음서를 통해서 요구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저희들도 오늘 예수 이름으로 이렇게 모였습니다. 그리고 매주 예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고 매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태복음이 마태가 증거하는 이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들의 모습이 정말 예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모습인지 다시 한번 새롭게 확인하고 회복하고 다시 한번 붙드는 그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반석 위에 주님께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예수를 온전히 붙잡고 그 이름에 힘입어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그 반석 위에 기초를 세우고 우리의 인생의 집을 지어 나갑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의 눈을 온전히 열어주시고 입술을 열어 온전히 고백하게 하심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의 온전한 제자로 거듭나게 하시고 제자의 응답을 또 오늘도 우리의 일평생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